여러분 안녕하세요. 꽃보다 유이입니다. 여러분 이제 봄과 여름이 다가오면 어디 보고 얘기해야 되죠? 아하, 너구나. <laughs> 여러분 이제 봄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꽃과 옷들을 많이 샀습니다. 근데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못 나가잖아요. <laughs> 나 지금 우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방구석 패션쇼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그 너무 막 샤랄라한 그런 공조옷을 입기를 하지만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고요. 뭔가 좀 힙스럽고 <laughs> 캐주얼한 꾸안꾸 룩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고 평소에도 그렇게 즐겨 입습니다. 근데 제가 옷가지가 많지는 않은데 제가 이 옷들로 어떻게 다양하게 매치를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홈쇼핑 아니고요. 어, 이 옷들은 전부 지그재그에서 구입을 했고요. 계절 옷을 구입하기 딱 좋은 그런 어플인 것 같은 게 지그재그 앱 하나에 여러 쇼핑몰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편안한 것 같아요. 편안한 거? 편해요. 그럼 제가 맨 먼저 세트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세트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세트로는 잘 안 사요. 뭔가 매치하기가 힘들달까? 그래서 세트는 잘 안 샀는데 이거는 딱 기본템에 제가 좋아하는 꾸안꾸 룩의 좀 대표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어제 입고 나갔다 왔거든요. 근데 친구들이 천사냐고! <laughs> 와, 나 진짜 미쳐. 진짜 흰색이라서 천사냐고 오해를 하더라고요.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뿅! <laughs> 짠! 여러분 어떠세요? <laughs> 너무 예쁘죠? 세트예요. 이렇게 꾸안꾸, 이렇게 힙한 언니처럼 이 선글리는 제 거예요. 바지가 굉장히 편해요, 여러분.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안 입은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되게 굉장히 편하고요. 굉장히 힙해 보이죠? 요즘 유행하는 이 와이드 핏 주머니, 저는 주머니 있는 바지가 그렇게 좋아요. 주머니에 손을 넣는 걸 좋아해가지고 좀 어디 서 있을 때 막 좀 건방지게 말해요, 이렇게. <laughs> 나시랑 이 자켓이랑 이 바지와 세트입니다. 그리고 신발은 조금 제가 키가 작은 관계로 조금 굽이 있는 워커를 신어줬습니다. 원래는 운동화 신으셔도 돼요.
여러분, 전 지금 이 패션이 뭐냐면요, 시력을 포기한 패션이에요. 지금 앞이 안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조금 이렇게 다니셔야 돼요. 이건 그냥 조금 사진 찍을 그럴 용도? 간단하게 클럽 같은 데 갔을 때 이런 룩을 추천드립니다. 난 눈에 뵈는 게 없다, 이런 식으로. 이 모자 굉장히 귀엽죠? 그리고 제가 지그재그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my phone. 이렇게. 야, 아, 인식을 못하는구나. 어, 이렇게 휴대폰 만지고 있으니까 좀 뭔가 간지나지 않나요? 음. 지그재그에서 이렇게 검색창에다가 bucket hat을 검색하면은 엄청나게 많은 제품들이 나와요. 이렇게 여러 쇼핑몰들을 한꺼번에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카테고리 옵션에서 패션, 소품, 모자 이렇게 하시고 벙거지 체크하시는 게 있어요. 벙거지를 이렇게 하면은 또 나오는데 또 굉장히 많은 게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찾고 싶어, 막 갖고 싶어 그러면은 옵션에서 뭐 소재를 고를 수 있고요. 패턴, 디테일 뭐 이런 거를 다 추려줘요. 갑자기 팔백 개에서 삼십사 개가 됐죠? 이런 마법 같은 지그재그 최고입니다. 짠! 또 이렇게 코디를 해서 왔습니다. 어, 이 반바지는 제가 원래 또 지그재그에서 주문을 했던 반바지가 있는데 그게 아직 안 왔습니다. 그래서 제 걸로 대체했고요. 여름 되면 아마 이 코디로 계속 쭉 교복처럼 입고 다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조금 요즘 쌀쌀하잖아요. 그래서 이 골-, 크롭티랑 같은 쇼핑몰에서 구입한 이 항공 점퍼를 네, 이렇게. 자, 어때요? 같은 쇼핑몰에서 주문했습니다. 제가 메인을 쭉 이렇게 지그재그를 보면은 마음에 드는 옷을 하트 표시를 해놓고 그렇게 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쇼, 이 크롭티랑 이 항공 점퍼를 구매한 그 쇼핑몰에서는 제 스타일의 옷이 많기 때문에 제가 거기를 즐겨찾기를 해놓은 쇼핑몰이에요. 근데 제가 즐겨찾기 해놓은 쇼핑몰이 진짜 거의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몇 안 되는 그 쇼핑몰 중 하나예요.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좀 뭔가 위에는 박시하게 그리고 아래는 조금 그 뭐야, 하이실종. <laughs> 이건 제 모자. 그래서 이건 진짜 정말 꾸안꾸 패션이죠? 좀 뭔가 공항 패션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항공 점퍼를 입었죠. <laughs> 여러분 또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하의 실종 패션, 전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아무래도 꾸안꾸 룩에 빠질 수 없는 건 모자겠죠? 참고로 제가 만든 모자입니다. 못 사신 분들 아쉬우시죠? 네, 입어주시고 나가면 조금 어? 꾸민 것 같은데? 꾸미지 않았는데? 예쁘다. 뭐 이런 느낌? <laughs> 그리고 뭔가 앞에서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무지예요. 근데 핏이 가오리 핏이에요. 저, 제가 또 가오리 핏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하지만 뒤를 보면 또 반전이죠. 프린팅이 뒤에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깔끔하면서도 뭔가 포인트가 있는. 옆에도 트여 있어서 이건 앞에 넣기 정말 좋아요. 가방도 막 이렇게 매주고 막. <laughs> 자, 이렇게 모자를 또 쓰는 스타일링 말고도 헤어스타일링 되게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 좀 반묶음에 빠졌어요. 올백을 해줍니다. 어느 정도 머리를 이렇게 위로 잡아주세요. 정수리로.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묶어줬습니다. 잔머리를 내려주셔야 돼요. 근데 일단 거울이 없으니까 휴대폰 어딨죠? 자, 근데 이렇게 묶어주시면 이것도 꾸안꾸 머리예요. <laughs> 반묶음이기 때문에 다 묶기엔 뭔가 머리 세팅한 게 좀 아깝고, 그리고 뭔가 다 묶기에는 얼굴이 다 드러나서 싫고, 그래서 저는 딱 이렇게 요즘 어, 옛날에 사과머리와 이렇게 시킨 네, 그런 귀여운 발랄한 머리를 연출했습니다. 친구랑 만날 때 안녕! 네, 오늘 준비한 것들은 여기까지였고요. 자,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옷들은 더보기란에 제가 뭐 어떤 상품들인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서 지그재그 할인 코드도 적어놓을게요. 여러분 많이 이용해주세요. 정말 편리합니다. 지그재그. 너 없이 못 살아. 너 없으면 내가 없다. 뭔 소리야. 여러분 안녕!